이거 하나만 알면 10초? 아니 5초? 만에 건물 가격 알게 되는 비법 알려드릴게요. 우리 길을 지나가다 보면은 부동산 보이죠? 부동산에 이렇게 막 붙어 있잖아요. 월세 얼마, 보증금 얼마, 뭐 수익률 얼마, 뭐 가격 얼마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 건물 가격이 봤을 때 이게 진짜 제대로 된 가격인지 아닌지 좀 확인할 필요가 있거든요. 또 이 건물 가격이 정말 고평가된 건지 저평가된 건지 이런 걸 되게 궁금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런 걸 알 수 있는 정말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건물뿐만이 아니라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 거의 모든 부동산은 다 적용 가능한 것 같아요. 우선 수익률을 어떻게 내는지부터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수익률은 이렇게 계산이 될 거예요. 월세 곱하기 12달 나누기 건물 가격 곱하기 100 해서 퍼센테이지로 나오는 게 보통일 거예요. 그러면 이 매매가 수익률을 바꿀 수 있잖아요. 매매가는 월세 12달 곱한 걸 수익률로 나눠준 값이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월세가 500만 원이고 수익률이 2%라고 한다 그러면 여기 500 곱하기 12, 수익률 2% 곱하기 100, 딱 요 부분만 요 부분만 넣어준 거죠. 그쵸? 그러면은 나눠주고 30억이 될 거예요. 너무 간단한 계산이죠. 이거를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돼요. 월세가 500인데 만약에 수익률이 3%다. 그럼 이거 숫자를 3으로만 바꿔주면 되죠. 그러면 나눠주고 아까 4로 돼서 3%라고 했을 때 20억이 될 겁니다. 이거를 단순화해서 생각만 하면 되게 쉬워져요. 이 매매가는 여기 월세 곱하기 1200, 딱 요 공식 하나만 알면 다 끝나요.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거는 이 1200이라는 숫자만 기억하면 돼요. 1200이라는 숫자. 자, 월세가 고정이 됐을 때 수익률이 2% 나왔어요. 그럼 뭐예요? 1200을 2로 나누면 600, 600 곱하기 500만 원 하면은 30억. 그리고 3%다 수익률이. 그럼 1200 나누기 3, 400 곱하기 500 하니까 20억. 만약에 4%다. 그러면 1200 나누기 3 하니까 300 곱하기 500 하니까 15억. 6% 10억. 이렇게 쭉쭉쭉 바로 나오잖아요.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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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그러니까 월세 얘기 듣고요. 수익률 나오면은 매매 가격 나오는 게 바로바로 나올 수 있어요. 간단하죠. 정말 간단하죠. 요 공식에만 대입하면은 여러분은 끝. 근데 여기서 만약에 보증금이 있을 수 있잖아요. 보증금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다 플러스 보증금만 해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월세 500만 원인데 보증금이 2억이다. 근데 수익률이 2%다. 그럼 얼마? 여기 따다닥 나오면 바로 32억. 이렇게 계산해 주면 돼요. 이거 뭐 머리 아프게 하려는 게 아니라 내가 이 구조를 알아야만 실제로 공인중개사든 누가 이 물건을 얘기를 했을 때 그 가격이 제대로 적정선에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를 한눈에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한번 보는 거예요. 내가 계산한 가격보다 높다 그러면은 너무 높게 평가된 거죠. 낮다 그러면 낮게 평가된 거고. 하지만 그게 또 만약에 다른 이유가 있다 그러면은 그 이유를 갖다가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수익률은 지역마다 편차가 있단 말이에요. 요즘 강남 같은 경우, 강남 건물 같은 경우는 2% 초중반대, 그리고 조금 더 잘 나온다 그러면은 뭐 그 외 지역에서는 3%, 물론 뭐 더 잘 나온 건 4%, 5% 나오는 것도 있겠지만 거의 그 정도 선이란 말이에요. 그럼 만약에 강남에 물건을 보러 왔다 그러면 2%대로 맞추고 월세 나오는 걸 보면 저 건물의 가격이 어느 정도 되겠구나 라는 걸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린 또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있겠죠. 매매가랑 월세는 같이 비례하죠. 월세가 올라가면은 당연히 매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바꿔서 수익률이 좋다 그러면은 매매가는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강남 같은 경우가 수익률이 되게 낮잖아요. 하지만 매매가가 굉장히 높은 것도 이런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냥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딱 넣을 공식은 이거 하나입니다. 이거 하나. 이거 하나인데 월세와 수익률을 들었을 때 무조건 이 1200이라는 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나눠주고 마지막에 보증금 있으면 더해주고 이걸로 끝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여러분 길 가시다가 월세를 보고 수익률을 보신다 그러면 이 공식 한번 대입해서 아, 저 건물 얼마겠구나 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건물이나 부동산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아래 댓글에다가 문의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보고 거기에 따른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